네, 오늘은 이제 폐위된 와스디. 와스디는 누군가 하면은 아하수에로 왕의 왕비예요. 왕비인데 폐위가 됐다는 건 뭐지요, 우리 친구들? 왕비의 자리에서요, 그만두게 된 거예요. 내려앉은 거죠. 그래서 폐위된 와스디 해가지고 이제 오늘 말씀이 나갑니다. 자, 우리 봅니다. 우리 이제 성경 읽기 히브리서 11장에서 13장까지입니다. 말씀은 하나님이시다. 말씀은 씨앗이다. 말씀은 빛이시다. 말씀은 불방망이다. 말씀은 살아있다. 그래요, 우리 친구들. 말씀은요, 하나님이고 씨앗이 돼서 우리에게 떨어지고요. 그리고 빛이고 불이고 살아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사랑부 친구들이요, 말씀 읽고 암송하다가 치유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아멘. 와스디 왕비는 어떤 사람이었을까? 우리 친구들 보세요. 아주 교만하고 되게 이쁘게 생긴 여자예요. 우리 친구들 하느라 와스디라는 뜻은요, 매우 아름다운 여인이라는 뜻이에요. 이름의 뜻이요, 민지야 되게 예뻤나 봐요. 매우 아름다운 여자래요. 이게 와스디 이름의 뜻입니다. 그리고요, 이 여자 와스디는요, 세계를 움직이는 강대국의 아하수에로의 왕의 왕비예요. 사실 보세요. 이 와스디는요, 최고의 성공자라고 볼 수 있는데 뭐만 없지요? 복음만 없어요. 하나님만 모르는 여자 중에서 이 정도 성공하면 최고 성공자입니다. 그죠? 그런데요, 하나님을 알지 못해요. 다 가졌는데 엄청난 엘리트예요. 아주 똑똑하고 나무랄 데 없이 잘생긴 여자예요. 그런데 딱 하나 복음만 없어요. 하나님만 모르는 성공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여자가 와스디예요. 와스디인데 오늘 여기 보니까요, 성경의 에스더 1장 9절에 보니까요, 왕후 와스디가 아하수에로 왕궁에서 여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지난 주간에 봤죠. 아하수에로 왕이요 180일 동안 거대한 잔치를 했어요. 그러고 나서 또 잔치를 베풀었어요. 일주일간 이제 그 주변에 중요한 분들을 불러가지고요, 잔치를 베푸니까 우리 친구들 봐요. 180일 잔치만 베풀어도 대단하잖아요. 근데요, 또 일주일 잔치를 베푸는데 쉽게 얘기하면요, 왕과 신하 거기 모든 사람이 막 술이 만취가 될 정도로 얼마나 술을 마셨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왕비 와스디도요, 하나님을 모르니까 제가 볼 때는 술을 꽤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그 왕궁에서 여자들을 불러가지고요, 막 신나게 술잔치하고 술 먹고 완전히 이제 취한 상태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봅니다. 이렇게 흥겨운 잔치 속에서요, 그 아하수에로 왕이 자기 이 부인되는 왕비가 되게 이뻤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좀 보여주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왕비를 잔치 자리에 예복을 잘 갖춰서 나오라고 명령을 했는데 와스디가 뭐라 그럽니까? 임금님이 왕비님 빨리 잔치에 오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그랬더니 와스디가요, 나는 가기 싫어. 안 가. 싫어서 안 가겠다고 얘기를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아하수에로 왕이요, 그 많은 대신들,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 왕후 와스디를요, 왕비 자리에서요 그냥 퇴치해버린 거예요. 이것이 뭔가 하면 오늘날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술의 쾌락에 빠질 수가 있어요. 세상의 쾌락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성공한 최고의 엘리트라 그래도요, 다가오는 영적 문제, 진정한 행복이 없으면 문제가 발생될 수밖에 없는 것을 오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죠? 우리 봅니다. 자, 와스디 왕비가 폐위가 돼버리고요. 대신 누가요? 에스더가 왕비가 되는 역사가 일어난 겁니다. 이제 하나님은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은 이 에스더를 포로로 이스라엘 백성이 잡혀오면서 이 에스더는 부모님을 잃었어요. 그래서 사촌 오빠 모르드개가 에스더를 데려다가요, 어릴 때부터 오늘 우리 말씀 나왔잖아요. 유월절 각인 뿌리 체질되도록 만들라 그랬잖아요. 여기에 증인이 되라 그랬잖아요.
이 에스더는 어려서부터 사촌 오빠 모르드개를 통해 양육을 받았는데요. 철저하게 말씀으로 각인되고 기도로 뿌리되고요. 또 복음화에 대해서 체질이 되도록 이렇게 어려서부터 완전히 복음 엘리트로 하나님께서 하신 것 같아요. 준비를 한 것 같습니다. 왕비에 올라가게 되면 많은 복음운동이 일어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이미 에스더를 준비한 겁니다. 그래서요, 우리 한번 같이 볼게요. 왕이 얼마나 에스더를 사랑했는지 우리 한번 봅니다. 함께 볼게요. 시작. 왕이 모든 여자보다 에스더를 더 사랑함으로 왕 앞에 더 은총을 얻은지라. 왕이 머리에 관을 씌우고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후로 삼은 후에. 에스더 2장 17절 말씀. 그렇습니다. 왕이요, 에스더를 얼마나 사랑했는지 몰라요. 그리고요, 왕후로 삼고 나서 또 잔치를 베풀었다고 성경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에스더야말로요, 영적인 서밋입니다. 진짜 성공이에요. 한 나라의 왕비가 되려면 쉬운 게 아닙니다. 그래서요, 믿음과 그 다음에요, 전문성, 실력 다 갖춘 거예요. 이걸 가지고요, 영적 서밋, 그 에스더는 진짜 성공자라고 볼 수가 있어요. 아멘. 우리 교회에서는요, 진짜 렘넌트를 서밋으로 세우는 훈련을 본격적으로 할 거예요. 그래서요, 에스더와 같은 영적인 최고의 서밋으로 만드는 게 하나님의 목표예요. 근데요, 복음으로만 서밋이 아니라 믿음과 실력을 갖춘 이러한 렘넌트를 서밋으로 세워가지고요, 우리 교회는 세계 복음화하는 것은 이거는요, 하나님의 계획이요, 하나님의 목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사랑부 렘넌트들도요, 나는 실력이 부족한데 아니에요. 믿음에다가 내가 좋아하는 전문성 가지면 돼요. 우리 민지 찬양, 몸 찬양 잘하잖아, 그죠? 그러면요, 우리 민지는요, 믿음에다가요, 몸 찬양 이러면 되는 거예요. 요거 잘하면요, 에스더 같은 영적 서밋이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요. 우리 사랑부 렘넌트들, 우리 정하늘이 영적 서밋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요. 그 다음에 자 보세요. 이 와스디는 엄청 이쁘고 멋진 여자였어요. 다 있는데요, 하나님만 몰라요. 복음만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사실은요, 흑암 사단의 지배를 받는 사단 서밋이에요. 다시 이야기하면 뭡니까? 정말로 흑암 속에서의 서밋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 와스디 왕비는. 그러면 우리 친구들 사단의 서밋 속에 있게 되면 영적 문제 올 것 같아요? 안 올 것 같아요? 영적 문제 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요, 사실은요, 질병으로, 가정 문제로, 상처로 온갖 흑암 속에 눌려 사는 하나님 모르는 저들을요, 치유하는 치유센터를 우리 교회에서는 준비할 겁니다. 아멘. 그래서요, 치유 시스템 24, 이것이 우리 교회의 목표입니다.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아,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뭐죠? 237 나라 살리는 것은 세계복음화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따라해봐요. 237은 세계복음화다. 그렇습니다. 237 나라는 이름이 나와 있는 나라지만 실제로요, 5천 군데의 빈 곳 종족들이 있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세계복음화 전도선교 237의 빈 곳 5천 종족을 살리는 것이 우리 교회의 목표요, 우리 사랑부로 따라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사랑부 모든 가족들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눈 감으시고요, 기도할 때 그냥 그대로 듣고 아멘 하면 됩니다. 복음만 없는 성공자들을 위하여 하나님 기도합니다. 영적으로 병든 이 시대를 놓고 저희들 기도합니다. 우리 사랑부 가족들을 영적 서밋으로 축복해 주세요. 렘넌트들을 복음 서밋으로 세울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영적으로 또 육적으로 병든 자들을 치유하게 해주세요. 237 나라 살리는 선교 축복을 누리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가 헌금기도와 축도로 마치겠습니다. 언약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이번 주간에 모든 것 다 가졌지만 복음만 없어서 실패한 와스디 왕비의 폐위에 대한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하나님, 저희 교회와 또 우리 사랑부가 하나님 정말로 렘넌트들을 서밋으로 세우고 영적으로 육적으로 병들어 있는 자들을 치유하는 교회 되게 하시며, 하나님 237 나라 빈 곳 살릴 수 있는 그러한 저희 교회와 사랑부가 될 수 있도록 이 언약 잡는 귀한 영혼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하나님 예배 후에 감사하여 주일헌금, 감사헌금, 11조 건축헌금, 하나님 각종 헌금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하나님, 이 예물이 세계복음화에 쓰여지는 소중한 예물 되게 하시며 드려지는 손길을 축복하시되 30배, 60배, 1000만 배로 마음껏 세계복음화하고도 남을 수 있는 경제의 문을 활짝 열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감동 충만하신 은혜가 하나님 복음만 없는 이 세계 살리기를 원하는 우리 사랑부 모든 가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